안녕하세요, 테리입니다. 오늘도 퇴근하고 회사 일 층의 차고로 아반떼 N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예고해드렸던 엠블럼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데요. 아반떼 CN7 엠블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진짜 현대마크가 커도 너무 커요. 어, 왜 저렇게 크게 했을까요? 솔직히 아반떼 N에는 저 엠블럼 제거하고 저 그릴에다가 까맣게, 그 코나에는 그렇게 했더라고요. 그릴에다가 현대 마크를 넣었어도 괜찮았을 텐데, 하, 지금 뭐 딴 데 돈을 많이 써서 그런지 저 정도는 안 해주네요. 그래서 요 후드 엠블럼 커버라는 게 있더라고요. 요걸로 한번 작업해 볼게요.